자, 고비에 녹는 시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휘발유, 경유, 물을 준비했습니다. 그런데 어, 휘발유는 너무 독해서 그런지요, 플라스틱 컵이 허옇게 변해버렸네요. 그래서 요 똑같은 양을 요 유리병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똑같은 양입니다. 또 이것으로 어, 양이 다른 것이 아니고요. 똑같다는 거 방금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비를 지금 각각 넣어 보겠습니다. 지금은 아홉 시, 저녁 아홉 시 오십, 아, 이십삼 분 정도 됐네요. 자, 한 알, 한 알. 자, 물에도 한 알. 이렇게 해서 세정을 투입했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, 어, 여기 보여드릴게요. 자, 휘발유에는 넣자마자 바로 빨강색으로 이렇게 변하기 시작했고요. 경유도 살짝, 살짝, 그런데 아직 경유는 덜 녹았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물은 동동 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은 아홉 시 이십삼 분, 사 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다시 동영상 촬영해 드리겠습니다.